6월 25일 목요일 매일성경입니다. 매일성경 본문은 시편 47편 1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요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매일성경 가이드 56번째 오늘의 세 가지 영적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늘 영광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왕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손뼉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오셔서 온 땅의 큰 왕이 되셨습니다. 온 땅의 큰 왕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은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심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발판 아래에 밟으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일입니다. 또한 우리는 지렁이 같은 야곱이지만 그의 택하심으로 기업이 되었고 오직 하나님께서 사랑하심을 인하여 약속과 맹세하신 것을 지키심으로 이루어 주신 일입니다. 이러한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을 다른 것에 종노릇하지 말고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은 지상사역의 완전한 성취를 의미합니다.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면 자신이 승리하는 줄로 여기고 있었지만 그리스도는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도리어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기시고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 가더라, 즉 승천하신 것입니다. 우리에 대한 모든 죄의 근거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다 그리스도께 집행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으며 죄와 사망의 법이 다시 지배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구속을 온전히 이루어 주시고 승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셋째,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사 모든 백성들을 다스리십니다. 그분의 다스리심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자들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통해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모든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세상의 모든 방편은 하나님의 것이며 모든 백성들로 높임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완성을 의미합니다. 단 한 사람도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 아닌 자가 없으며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제외되는 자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모두가 다 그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높이는 자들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읽은 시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과 또 현재 행하고 있는 일과 장차 행하실 일을 통해서 우리를 기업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통치하시며 그리스도 옆에 서서 왕노릇하게 하실 약속을 믿음으로 든든히 붙잡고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이 복된 부르심에 감사와 기쁨으로 항상 응답하시는 찬송과 영광의 도구로서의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리스도의 이 세상에 오심과 또 이 세상에서 행하신 일과 승천하심으로 하늘 보좌 우편에서 행하고 있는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것이 오늘 그리스도의 몸에 연합되어진 지체들로서 힘이 되게 하시고 거룩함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항상 바라봄으로 주 안에서의 복된, 또 주 안에서의 복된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